차곡차곡 잘해 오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제가 던지고 싶은 말은 어, 준비만 하지 말고 과감하게 용기 내서 어, 직진형으로 돌진을 하세요.
네네.
어, 성공할 확률이 꽤 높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금오산 제석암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은 제가 좀 재밌는 질문을 하나 가져와 봤는데요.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하반기가 시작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선생님이 보실 때 하반기 기준으로 정말 최고의 나이, 모든 나이를 통틀어서 선생님 보실 때 최고의 나이를 뽑아주신다고 하면 하나만 뽑아주실 수 있으실까요?
있습니다.
아, 네네.
서른다섯 살 경신년도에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아, 우리 사십오 세 원숭이띠 분들이요?
네.
어, 축하드립니다.
네.
<laughs>
저도 박수.
어, 어떤 이유 때문에 뽑아주셨을까요?
자, 이분들이 삼재이긴 하나 원래 같은 경우에는 복삼재에 해당사항이 됩니다.
네네.
어, 그리고 평상시에 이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주변 환경 정리정돈 질서를 아주 원칙으로 따지는 분들이에요.
네네. 네네.
그리고 주체성이나 독립심이, 독립심이 되게 강한 분들이에요.
네네.
그래서 그동안에 굉장히 많이 다져왔단 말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 내가 뭐 자영업을 했던 뭐 사업을 했던 직장을 다녔던 그동안에 자기 주체성과 독립심이 있다 보니까 자기 자신 개발에 노력을 많이 했을 가능성이 많은 게, 어, 이 원숭이 경신년도에 태어나신 분들이에요.
음. 네네.
이러다 보니까 원래 이제 복삼재에 해당사항이 됩니다.
음.
용하고 원숭이하고는 원래 합의가 잘 되는 그 궁합으로 따지면은 용띠와 원숭이띠 궁합이 아주 좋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분들은 원래 같은 경우에는 조상님들이, 웃대에 계신 조상님들이 이분들한테 어, 복을 내려준다.
음. 네네.
근데 웃대 조상님들이 복을 내려줘도 내가 운이 나쁘면 다 받아 먹지를 못합니다.
음.
근데 원래 같은 경우는 복삼재이긴 하나, 아, 삼재이긴 하나 복, 삼재에 해당사항이 되니까 그 복을 다 받아 먹을 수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준비되어 있던 분들은 이 복을 다 받아 먹는다.
음.
그러니까 정말 자기 주체성이 있어가지고 그동안에 차곡차곡 잘 다져왔으면은, 어, 자기 원래 같은 경우는 대박이 그냥 나는 게 아니고 특대박이 난다.
네네. 음. 네네네. 아, 진짜요?
어, 그래서 재물운도 있고 문서운도 있고 이제 결혼 못하신 분들은 좋은 배필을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되고 외롭게 고독방랑하던 사람들도 외롭지 않고 자기 짝을 찾을 수가 있다. 꼭 짝이 아니어도 지인이 나타나든 친구든 내가 외롭지만 않으면 되잖아.
네네. 음, 그렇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분들 뭔가 지금까지 노력했던 거에 대한 결과물이 하반기에 뚜렷하게 나오겠네요.
근데요, 이 세상에 모든 뭐 풀잎이 됐던 뭐 꽃은 남 이파리가 됐던 모든 일들이 인간도 마찬가지예요.
네네.
노력하고 준비대가 있지 않으면은 아무리 대박운이 들어와도 그거 못 받아 먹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노력을 하고 준비해 있던 분들에 속해서 어, 대박이 나는 거지, 준비하지 않은 거 입만 벌리고 있는데 대박 날 수는 없죠.
음. 그렇죠. 음. 좋습니다. 그러면은 우리 사십오 세 원숭이띠 분들 선생님이 보실 때 여러 가지 운기 중에 아, 이 운기는 진짜 좋다.
문서운이 제일 좋습니다.
문서운이요?
네, 문서운.
음.
도장 찍는 일이 제일 좋다. 그러니까 내가 도장을 한 개를 짓던 두 개를 짓던 세 개를 짓던 내가 그동안에 하고 싶었던 거는 한두 가지는 소원 성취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네. 음.
그리고 또 좋은 짝을 만날 수가 있어.
음, 네네네네.
네.
그렇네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건 행복하지 않나?
너무 경사날 일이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문서와 관련된 거면 당연히 금전재물이랑도 연관이 되겠죠, 선생님?
네.
음.
금전운은 왕성해요. 그거 뭐 다시 물어볼 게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분들 하고 계시는 일 중에서 운기가 이렇게 좋으면 그런 고민도 하실 것 같아요. 새로운 거 한번 해볼까? 아니면은 좀 도전을 한번 해볼까? 그런 쪽은 좀 어떠세요?
자, 묵혀 있었던 일이든 그동안에 끌고 왔던 일이든 새로운 일에 도전을 하던, 원래 경신생들은 제가 봤을 때 마흔다섯 살 경신년도에 태어나신 분들은 어, 내가 하고자 했던 준비만 잘 돼 있으면 대박이에요.
네. 네. 네네. 네네.
그것도 완전 특대박.
음. 아, 진짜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하반기에 좀 과감하게 시도를 한번 해보셔도 괜찮겠네요, 이분들.
하라고 하라고.
<laughs>
그래야 내가 뭐 돼지고기 먹던 사람이 소고기 먹고.
음.
맞잖아.
그렇죠, 그렇죠.
맨날 돼지고기만 먹을 수 없잖아, 인생살이가.
그렇죠.
도전하지 않는 이상에는 얻어지는 결과물은 없습니다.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럼 이분들 혹시 이 좋은 운기가 하반기 내내 이어질 수가 있을까요?
어, 이 운이 한 이, 삼 년 쭉 갈 것 같습니다.
아, 진짜요?
네.
음, 너무 대박인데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네네.
특히나 팔월생들은 더 좋습니다.
아, 팔월생 사십오 세 분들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사십오 세 원숭이띠 분들 진짜 최고의 나이가 맞는 거 맞네요, 선생님.
자, 첫 번째, 문서운이 왕성하다.
진짜. 네네.
두 번째, 재물운이 좋다. 세 번째, 인연.
음.
좋은 친구가 됐던, 좋은 지인이 됐던, 어, 좋은 나의 짝이 됐던 좋은 결실을 맺을 수가 있다.
네네. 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선생님 뽑으신 최고의 나이 사십오 세 원숭이띠 분들 관해서 이야기 나눠보았고요. 선생님, 그럼 마지막으로 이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동안에 준비를 차곡차곡 잘해 오신 분들에 한해서 이제 제가 던지고 싶은 말은 어, 준비만 하지 말고 과감하게 용기 내서 어, 직진형으로 돌진을 하세요.
네네. 음.
어, 성공할 확률이 꽤 높습니다.
좋습니다.
그리고 또 소원 성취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 영상 보신 사십오 세 분들 더 궁금하시다면은 위에 있는 번호로 개인 상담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 다음 영상 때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